무아의 책그릇. 이 책에 실린 이야기들을 읽다 보면 나도 삶의 시련을 전생에 계획했을까 하는 의문이 들 것이다. 내가 이 책을 준비하면서 느낀 것은 인생의 거의 모든 시련이 실은 스스로 고른 것이라는 점이다. 대체로 커다란 시련일수록 태어나기 전에 스스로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예외로서 알아둘 필요가 있는 것은 우리의 직관이 피하라는 경고를 주는 시련이 있다는 것이다. 직관의 암시를 무시하면 계획하지 않은 시련이 닥칠 수 있다. 따라서 내면에서 들려오는 위험 신호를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 삶의 시련들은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이든 낮은 것이든 이미 계획되었음을 알리려는 것이 내 의도이다. 물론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의지를 가지고 전생 계획에는 없던 시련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중요한 말은 만들어낸다는 것이다. 나는 우리가 하는 모든 경험을 애초에 만든 것은 우리 자신이며 계획하지 않은 시련이 일어나는 것은 그 시련을 통해 배울 지혜가 필요해서 우리가 그것을 진동상으로 끌어당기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이 경우 직관은 우리에게 필요한 가르침을 얻을 수 있는 그 기회를 거절하지 않는다. 성장은 우리가 어떤 경험을 계획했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경험 자체에서 온다. 따라서 이 책은 당신이 삶의 시련을 정말 계획했는지 아닌지가 아니라 만일 시련을 계획했다면 그 까닭이 무엇일지에 초점을 맞출 때 훨씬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 생에서의 삶을, 그것도 고통스러운 시련을 태어나기 전에 계획했다는 말은 너무 충격적일지 모르겠다. 그 기분을 나도 잘 알고 있다. 이런 생각은 세상을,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 온 목적을 아주 새롭고 다르게 보게 한다. 고통스러운 시련을 겪고 있는 사람일수록 이 생각을 받아들이기는 더욱 어려울 것이다.
나 역시 오랜 시간이 걸렸고 많은 단계가 필요했다. 특히 내 삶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을 대면해야 할 때는 더욱 그러했다. 하지만 그런 순간들마다 나는 상처가 치유되는 것을 느꼈다. 분노와 원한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평화와 기쁨이 대신했다. 전에는 힘겹기만 하던 삶에서 아름다움을 보았다. 나는 이 책을 마음으로 읽기를 권한다. 마음은 머리보다 더 높은 형태의 앎, 더 위대한 지혜를 준다. 지적인 분석이 줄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 영원한 영혼인 당신이 이번 생을 계획했을 때 중요한 것은 머리가 알게 될 것이 아니었다. 그보다는 물질계에서의 삶으로 인해 생길 여러 감정을 경험하는 것이 당신에게 중요한 문제였다. 감정을 경험하는 데는 시련만큼 효과적인 도구가 없는데 그 감정이란 기실 영혼이 진정한 자기를 아는데 꼭 필요한 것이다. 감정은 머리로는 온전히 이해될 수 없다. 오히려 머리는 장벽이 된다. 많은 의미에서 삶이란 머리에서 가슴으로 옮겨가는 여행이다. 우리가 삶의 시련을 계획하는 것은 바로 이 여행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이고, 닫힌 마음을 깨트려 열기 위해서이고, 그리하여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 가치를 더 잘 알기 위해서이다. 마음의 문을 열어 이 책에 실린 이야기들과 그 이야기에 담긴 영적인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열쇠는 바로 공감이다. 이 책의 등장인물들이 자신의 시련을 계획하는데 그리고 그 이야기를 세상에 내놓는데 용기가 필요했듯이 이 이야기들에 공감하려면 당신에게도 용기가 필요할 것이다. 나는 공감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다고 믿는다. 치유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당신의 그 용기가 헛된 시도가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는 왜 시련을 계획하는가? 전생 계획은 진정한 내가 아닌 나를 경험하는 방식으로 세워지는데, 이는 그 경험을 통해서 진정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해 내게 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태초에 집의 아름다운 교향곡을 만들어내기 전에 이 땅 위에서의 귀를 찢을 듯한 소음을 먼저 경험하는 식이다. 나는 이 책을 쓰면서 이러한 패턴이 틀림이 없음을 한 번 더 확신하게 되었다. 나는 그러한 삶의 청사진을 반대를 통해 배우는 삶의 계획이라고 말한다. 예를 들어 깊은 연민의 마음을 가진 어떤 영혼이 연민 자체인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알고자 소망할 때 그는 불화가 깊은 가족 사이에서 태어나기로 선택할 수 있다. 그는 연민 없는 환경에서 자라나며 연민의 의미와 가치를 더욱 깊이 절감하게 된다. 무엇인가의 가치와 의미를 가장 잘 가르치는 것은 바로 그것의 부재이기 때문이다. 그는 자신이 살아가는 바깥 세계에서 연민을 찾을 수 없으므로 내면으로 눈을 돌려 자기 안에 있는 연민을 기억해 내게 된다. 영혼의 관점에서 볼 때 이러한 배움의 과정에서 생기는 고통은 일시적이고 짧지만 그로 인해 얻는 지혜는 진실로 영원하다. 우리는 자기 삶에 닥친 시련의 의미를 자각하거나 그 밖의 다른 방식으로 시련에 긍정적으로 반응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자기의 시련을 다루는데, 즉 그것에서 치유되는데 도움이 되는 에너지의 길을 낸다. 이러한 생각은 우리 모두가 에너지 차원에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 이 책에 실린 이야기들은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주고 있음을 암시한다. 우리가 세상에 그토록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기회인 동시에 우리 모두가 지고 있는 큰 책임이기도 하다. 우리 모두는 이 세계의 현재 진동수 안에 심어진 씨앗과 같다. 우리가 시련을 통해 성장하며 자신의 진동수를 끌어올릴 때 세상의 진동수 역시 안으로부터 상승한다.
물잔에 떨어진 잉크 한 방울처럼 우리 각자는 세상 전체의 색조를 바꿀 수 있다. 비록 산 꼭대기에서 혼자 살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기쁨의 느낌을 만들어냄으로써 다른 이들이 기쁨을 느끼는데 도움이 되는 파동을 보낸다. 평화의 감정을 만들어낼 때는 전쟁을 끝내는 데 도움이 되는 에너지를 퍼뜨리는 것이며, 누군가와 사랑을 할 때는 그 만나는 사람뿐 아니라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까지도 더 잘 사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우리의 에너지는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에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다른 차원에까지도 퍼져나간다. 이 책에 더 높은 차원과 더 낮은 차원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더 높은 차원이라고 해서 좋고 낮은 차원이라고 해서 나쁘다는 뜻을 담고 있지는 않다. 이는 단순히 파동수를 가리키는 표현일 뿐이다. 더 높은 차원은 우리보다 빠른 파동수로 진동하고 그러기에 비물질적이지만 더 낮은 차원과 겹쳐지고 섞이는 부분이 있다. 간단히 말하자면 모두가 하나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 개인의 파동은 사랑의 파동이건 두려움의 파동이건 끝없이 바깥으로 방출되어 비물질적인 존재에도 영향을 미치고 다른 곳에 있는 이들, 꽤 멀리 떨어져 있는 이들에게까지 영향을 준다. 이 책에 실린 이야기들이 알려주듯 우리는 어떤 목적을 이루려고 시련을 계획한다. 공통된 목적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치유다. 특히 지난번의 생에서 풀어버리지 못한 부정적인 에너지의 치유다. 예를 들어 어떤 생에서 두려움에 잠식된 삶을 살았던 한 사람이 있다. 그 생애를 마감할 때 그에게는 두려움의 에너지가 흔적으로 따라 붙는다. 그가 깊은 두려움에 직면한 순간에 죽음을 맞이했다면 특히 그렇다. 두려움이라는 낮은 파동의 에너지는 영혼들이 사는 높은 파동의 비물질적인 영역으로 고스란히 옮겨지지는 않지만 에너지의 잔여가 영혼의 세계로 전달된다. 그는 이 에너지의 잔여를 느끼고 앞으로의 삶에서 사랑의 표현으로 이를 치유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우리는 또한 카르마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시련을 계획하기도 한다. 카르마는 때로 우주적인 빛으로 개념화되기도 하지만 다른 누군가의 균형이 맞지 않은 에너지로 설명되기도 한다. 우리는 각기 자기 영혼 그룹과 함께 카르마를 지니고 있다. 이들은 수많은 이전 생애를 함께 했으며 진화의 같은 단계에 있는 이들이다. 그 과거의 삶에서 우리는 하나의 동일한 영혼에게 배우자, 자녀, 형제, 자매, 부모, 가장 친한 친구, 숙명의 적 등 많은 역할을 맡겼다. 예를 들어 같은 그룹에 있는 어떤 영혼이 몸이 아픈 누군가를 돌보는데 삶의 오랜 시간을 보냈다고 하자. 만일 누군가를 돌보는 역할을 맡은 그 영혼이 다음 생에서 병을 앓는 시련을 겪기로 계획했다면 보살핌을 받았던 그 영혼이 그의 병수발을 들어줌으로써 에너지 교환의 균형을 맞추고자 할 것이다. 그렇지만 몸을 가지고 태어나면 두 영혼 모두 그런 계획을 세웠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한다. 보살핌을 주는 자가 되기로 선택한 이는 누군가를 돌봐야 한다는 의무에 부담을 느낄 수 있고 어쩌면 전생에 잘못을 해서 벌을 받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처벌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다만 카르마의 균형을 맞추고자 하는 단순한 소망이 있을 뿐이다. 우리는 스스로 연기할 역할을 미리 대본으로 짜놓았기 때문에 희생양이라고도 할 수 없다. 그 누구에게도 탓할 일이 아니다. 사실 원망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우주는 나쁜 일들을 일으켜서 우리를 벌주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 카르마는 마치 중력처럼 세계를 작동시키는 중립적이고 공평한 법칙이다. 우리는 넘어지거나 고꾸라졌을 때 중력을 탓하거나 중력의 희생양이 되었다거나 중력이 우리를 벌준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카르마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시련에 대한 원망, 희생양이 되었다는 감정, 벌을 받고 있다는 느낌은 사라질 것이다.
그 대신 우리가 배우기를 희망했던 것을 배우게 될 것이고 영혼을 더욱 성숙시켜준 시련에 깊은 고마움을 느낄 것이다. 대부분의 영혼들은 다른 영혼을 도우려고 시련을 계획한다. 이러한 마음은 영원한 영혼인 우리가 가진 진정한 본성이다. 카르마의 균형을 맞추는 영혼과 마찬가지로 시련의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많은 이들도 사실은 그렇게 남을 돕고 있는 것이다. 예를 들어 알코올 중독을 계획한 영혼이 있다면 그는 다른 이들이 연민을 표현하고 그리하여 연민 자체인 그들 자신을 더 깊이 알 수 있게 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사회는 알코올 중독자와 같은 이들에게 가차없는 비판을 퍼붓지만 사실 그들은 우리가 추구하는 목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마치 선물처럼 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다. 이 사실을 더 많은 이들이 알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빛의 일꾼은 인생의 계획을 특히 봉사하는 쪽으로 세운 이들로 넓게 보면 남을 돕는데 헌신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다. 빛의 일꾼이 되기 위해 꼭 커다란 시련을 계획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경우 사회 전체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스스로 극복해야 할 큰 시련을 계획한다. 이런 종류의 삶의 청사진이 다른 삶의 청사진보다 더 좋은 것도 또 더 나쁜 것도 아니다. 영혼인 우리는 윤회를 거듭하며 그 사이에 많은 것을 배우지만 배움은 물질계에서 구체적으로 경험할 때 더욱 깊이 각인된다. 영혼의 세계에서 배우는 것은 교실에서 배우는 것과 같지만 이 지구의 삶에서 배우는 것은 배운 것을 적용하고 시험할 수 있는 실습과 같다. 그리하여 앎은 깊어지고 이는 영혼에게 더없이 중요한 경험이 된다. 그 어떤 시련에 맞닥뜨린 삶이든 내가 살펴본 모든 삶의 청사진은 궁극적으로 사랑에 기초하고 있었다. 모든 영혼은 자유롭고 조건 없이 사랑을 주고 또 받으려는 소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영혼이 다른 영혼의 성장을 자극하기 위해 부정적인 역할을 맡기로 동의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많은 영혼은 또한 자기 사랑을 기억해 내려는 동기도 가지고 있었다. 문자 그대로 우리는 사랑 그 자체이다. 삶의 시련은 우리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그리하여 사랑인 우리 자신을 더 잘 알게 하는 기회를 준다. 이와 같은 사랑은 공감, 용서, 인내, 판단하지 않음, 용기, 균형, 받아들임, 신뢰 등 많은 형태로 나타난다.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사랑은 또한 이해, 평온, 신념, 선한 마음, 감사, 겸손 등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사랑은 전생 계획의 가장 근본적인 주체이며 따라서 이 책의 가장 근본적인 주제이다. 우리는 물질계로 들어올 때 우리 자신인 사랑을 일시적으로 숨긴다. 우리가 자신이 진실로 누구인지를 기억해 낼 때 우리 안에 들어있던 빛, 즉 사랑은 모두가 볼 수 있게 환히 빛난다. 나는 그것이 우리가 여기에 있는 까닭이라고 믿는다.